이천 년 넘게 이어져 온 동물계 최고의 논쟁, 호랑이와 사자, 과연 진짜 승자는 누구일까? 인류 역사와 함께 해온 가장 오래된 동물 논쟁 중 하나는 바로 호랑이와 사자, 둘 중 누가 더 강한가라는 질문일 겁니다. 이 단순해 보이는 물음은 수많은 이야기와 기록, 전설을 낳으며 인간의 상상력과 동물학적 관심을 자극해왔습니다. 인류가 동물을 관찰하고 기록하기 시작한 고대 문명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두 동물은 각기 다른 환경에서 최고의 포식자로 군림해왔습니다. 각각의 서식지와 생태적 특성이 다르기에 이 둘의 맞대결은 자연에서 실제 벌어질 가능성은 희박하지만 그 매력은 시대를 초월해 변함이 없습니다. 호랑이와 사자는 단순히 강하다는 개념만으로 비교할 수 없는 복합적인 매력 요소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들은 각각 독특한 진화 경로를 거쳐 최상위 포식자로 자리 잡았고 서로 다른 생태계에서 그들의 생존 전략을 발전시켜 왔습니다. 호랑이는 대체로 숲과 산악지대 같은 복잡한 환경을, 사자는 넓은 초원과 사바나 같은 개방된 공간을 무대로 삼아 살아갑니다. 이런 서식 환경의 차이는 두 동물의 신체적 특징과 행동 양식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호랑이의 생태와 신체적 특성. 호랑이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고양이과 동물로 특히 벵갈 호랑이, 시베리아 호랑이, 말레이 호랑이 등 다양한 아종이 존재합니다. 이들은 주로 아시아 대륙의 숲과 산악지대에 서식하며 고도의 은신 능력과 뛰어난 사냥 기술로 유명합니다. 호랑이의 신체는 매우 강력한 근육질로 구성되어 있어 큰 먹이를 단독으로 사냥하는 데 적합합니다. 호랑이의 무게는 종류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시베리아 호랑이의 경우 최대 삼백 킬로그램을 훌쩍 넘으며 벵갈 호랑이 역시 이백 킬로그램에서 이백삼십 킬로그램 사이의 무게를 가집니다. 특히 이들의 앞다리는 힘이 매우 강해 먹잇감을 제압할 때 사용하는 강력한 무기 역할을 합니다. 또한 호랑이는 뛰어난 점프력과 유연성을 바탕으로 밀림 속에서 빠르게 움직이며 기습 공격을 감행할 수 있습니다. 이들의 생활 방식은 대체로 고독하며 영역 표시와 냄새를 이용해 자신의 영역을 관리합니다. 사냥은 주로 야간에 이루어지며 숨죽인 채 먹잇감이 접근해 순간적으로 치명타를 가하는 방식입니다. 이런 전략은 힘과 민첩성을 고루 갖춘 호랑이만의 생존 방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자의 생태와 신체적 특성. 사자는 아프리카 대륙의 넓은 초원과 사바나 지역에 주로 분포하며 집단 생활을 하는 대표적인 사회성 동물입니다. 숫사자의 풍성한 갈기는 그 존재만으로도 위엄과 강인함을 상징하며 사자의 집단 구조는 무리 내 위계 질서와 협력을 통해 생존 경쟁에서 유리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사자의 평균 체중은 숫사자의 경우 약 백팔십 킬로그램에서 이백오십 킬로그램 정도이며 암사자는 조금 더 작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자의 강력한 턱과 근육질의 앞다리는 큰 동물을 제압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특히 무리 생활을 하기에 서로의 사냥과 방어를 돕는 등 조직적인 행동이 두드러집니다. 사자의 사냥 기술은 대체로 무리 단위로 이루어지며 초원의 넓은 공간에서 빠른 속도로 먹잇감을 추격하는 데 특화되어 있습니다. 개별 사자의 단독 사냥 능력도 뛰어나지만 덩치 큰 초식동물을 상대로는 협력하지 않으면 사냥 성공률이 떨어집니다. 또한 사자는 영역 싸움과 왕자 쟁탈전 등으로 인해 자주 싸움에 휘말리며 이는 강인한 전투력을 길러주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실제 전투 사례에서 본 호랑이와 사자의 대결, 호랑이와 사자가 직접 싸우는 장면은 자연 상태에서는 거의 관찰되지 않지만 동물원이나 과거 투기장, 심지어 역사 속 기록에서 몇 차례 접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사례들은 서로 다른 힘과 전략을 가진 두 동물이 싸우는 방식과 결과를 살피는데 귀중한 참고 자료가 됩니다. 예를 들어 이십 세기 초 동물원에서 있었던 한 대결에서는 비교적 건강한 호랑이와 체력이 약간 떨어진 사자가 맞붙어 호랑이가 승리한 기록이 있습니다. 이 싸움에서 호랑이는 사자의 공격을 피하며 빠르고 정확한 타격을 여러 차례 성공시켰고 결국 사자가 체력 고갈로 밀렸습니다. 이 사례는 단순한 힘싸움이 아니라 민첩성과 전투 전략이 승패에 결정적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또한 고대 로마 시대 검투장 기록이나 중세 사파리 사냥 기록에서는 사자와 호랑이가 같은 장소에 등장해 사람들을 즐겁게 했다는 이야기도 전해집니다. 당시에는 두 동물이 싸우도록 유도하는 일이 있었으나 이 역시 현대적 윤리 기준에서는 받아들여지지 않는 잔혹한 행위였습니다. 체구와 덩치, 누가 더 클까? 호랑이와 사자의 크기는 많은 오해를 불러일으키는데 시각적 인상만으로 비교할 때는 사자가 더 크고 위압적으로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숫사자의 갈기가 크기 때문에 몸집이 더 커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실제 몸무게와 체격을 보면 호랑이가 더 크고 무거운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시베리아 호랑이는 세계에서 가장 큰 고양이과 동물로 꼽히며 평균 몸무게가 이백이십 킬로그램에서 삼백 킬로그램에 이릅니다. 기록상에서는 삼백팔십 킬로그램을 넘는 개체도 보고된 바 있습니다. 반면 아프리카 숫사자는 보통 백팔십 킬로그램에서 이백삼십 킬로그램 범위이며 삼백 킬로그램을 넘는 개체는 매우 드뭅니다. 사육 환경의 영향도 큽니다. 동물원이 제공하는 풍부한 음식과 보호된 환경에서는 호랑이와 사자가 자연 상태보다 훨씬 더 크게 성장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부 기록에 따르면 사육된 숫사자는 삼백칠십 킬로그램 이상 성장한 사례도 존재하지만 이는 자연에서 살아남기 위한 생존 조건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힘과 공격력, 누가 더 우세한가? 호랑이와 사자 힘과 공격력은 각각의 생존 전략에 맞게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사자는 상체가 발달해 강력한 앞발과 턱으로 상대를 강타하며 때로는 그 힘으로 상대를 넘어뜨리기도 합니다. 호랑이는 균형 잡힌 체격과 강력한 뒷다리 힘을 활용해 빠르고 연속적인 공격을 퍼부으며 상대의 빈틈을 노립니다. 특히 사자는 무리 내의 왕자 싸움에서 다른 숫사자와 수차례 치열한 싸움을 경험하며 그 과정에서 체력과 전투 기술을 연마합니다. 반면 호랑이는 독립생활을 하기에 상대적으로 싸움 빈도는 낮지만 먹잇감을 빠르고 확실하게 제압하는 능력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이들의 싸움 방식 차이는 자연환경에 따른 적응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사자는 개방된 초원에서 빠른 속도와 힘으로 상대를 제압하는 데 유리하며 호랑이는 복잡한 숲에서 은밀히 접근해 기습하는 데 특화되어 있습니다. 사자는 놀라울 정도로 빠른 스프린터이며 단거리에서 최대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상의 속도를 낼 수 있습니다. 이는 초원에서 먹잇감을 추격하는 데 필수적인 능력입니다.
사자의 움직임은 공격적이고 강력하며 먹잇감을 끝까지 추적하는 체력과 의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반면 호랑이는 절대적인 속도는 사자에 미치지 못하지만 뛰어난 민첩성과 균형 감각으로 복잡한 숲속에서 유연하게 움직입니다. 좁고 울퉁불퉁한 지형에서 빠른 방향 전환과 점프 능력은 사자가 쉽게 따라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이런 점에서 두 동물은 서로 다른 환경과 사냥 스타일에 맞춘 진화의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사자는 무리 내 서열 다툼이 빈번해 싸움 경험이 풍부하며 이를 통해 강인한 전투 본능을 키워왔습니다. 사자의 싸움은 공격적이고 대담하며 위협적인 자세와 포효로 상대를 압도하려 합니다. 특히 숫사자는 왕좌 쟁탈전에서 상대를 완전히 제압하거나 쫓아내야 하므로 싸움에서 치명상을 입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호랑이는 상대적으로 싸움 빈도가 적고 필요할 때만 싸움에 임합니다. 부상은 생존에 큰 위협이 되기에 가급적 회피하는 편이며 기습과 신속한 타격을 통해 싸움을 끝내려 합니다. 싸움 후에는 재빨리 후퇴해 회복하는 등 신중한 행동 패턴이 눈에 띕니다. 문화 속 호랑이와 사자. 호랑이와 사자는 인간 문화에서도 각기 다른 상징과 의미를 지니며 전 세계적으로 숭배와 경외의 대상이 되어 왔습니다. 동아시아에서는 호랑이가 용맹함과 보호의 상징으로, 아프리카와 중동 지역에서는 사자가 권력과 왕권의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고대 예술과 문학, 신화에서 이들은 모두 최고의 포식자로 묘사되며 인간의 삶과 정신세계에 깊은 영향을 끼쳤습니다. 호랑이와 사자는 모두 자신만의 영역에서 최상위 포식자로 군림해온 동물입니다. 이들이 맞붙는다면 싸움의 결과는 단순히 힘이나 체격, 속도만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지형, 체력, 경험, 싸움 전략, 심지어 운까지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복잡한 문제입니다. 야생에서 실제로 이 동물이 만나는 일은 극히 드물고 그러한 만남이 있더라도 대부분은 충돌을 피하려 할 것입니다. 따라서 이 논쟁은 과학적인 분석과 인간의 상상력, 문화적 해석이 섞인 흥미로운 이야기로 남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인류는 앞으로도 이 신비로운 두 대형 고양이과 동물의 가상 대결을 통해 자연의 힘과 생태계의 균형, 그리고 동물들의 다양한 생존 전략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받을 것입니다. 이처럼 호랑이와 사자의 싸움에 관한 이야기는 끝없이 이어질 전설이자 우리가 자연과 동물을 바라보는 창인 셈입니다.